아, 되게 멀리서 보이네.
스님 여러분. 엄청 도착했습니다. 수박 두뚜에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아, <laughs> 저도.
제주 쑥떡 크림 프라푸치노를 샀어요. 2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우리는 이제 밥 먹으러 진짜 갈 거예요.
어디로 가죠?
고궁 보말 손칼국수.
고궁?
500m 앞 도로 사거리에서 아! <laughs> 아, 너무 길이. 스타일라이트. 아, 너무 예뻐.
와, 근데 예쁘다. 진짜 푸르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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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여기는 이제 숲.
풀. 3월 3일. 오, 우리 3월 3일에 왔어.
33. 내 핸드폰이 아니구나.
2022년 3월 3일. 호호호.
좀 비교되는걸?
우와. 보말 칼국수, 보말즈, 비빔국수. 와우.
맛있어?
아, 고소하. 아우, 좋다.
이거 왜 이렇게 두꺼워?
멋지다. 성산일출봉 view.
위유?
멋져 보이지? 들어가 보자. 레몬 하나 넣어주세요. 크로플도 맛있어 보이지?
그치. 저거 가운데 꿀 들어간 거. 그치? 저거 먹을까?
그래.
뭐 삐용.
나는 아인슈페너.
조심해. 진짜 마음에 들어.
이야.
나 진짜 옛날 사람이야. 언제적 길라임이야.
길라임씨? 3층인데요. view가 짱이에요. 짜잔.
해야 되거든. 아, 어떤 각이야?
광치기 광치기 광광광 광치기 광치기 광광광.
진짜 싫어.
<laughs> 아, 여기 성산일출봉 보여요. 농협은행. 광치기 광치기 광광광. 되게 여기 초록초록이야. 그치?
어디가?
여기 이끼가?
아, 바위가.
나 권상우 찍어줘.
그래. 뭘로?
이걸로. 아. 어딜까 말까. 어딜까 말까.
<laughs> 하지 마.
어딜까?
아니야. 어, 약간 하늘 보는 거 예쁜데? 너무 봤어.
좋구먼.
응.
다음은 보령제과. 빵을 사러 왔는데 문을 닫았어요. 그 빵이네 빵이었어야. 보령제과 땡.
아,
예쁘다.
오빠 깜놀. 어조횟집에서 저녁 고장을 먹을 거예요. 어조횟집. 어조제요. <laughs> 눌러줘.
어쩌세요?
들어가. 고등어회랑 물회 하나 포장해 주세요. 네. 야, 너 민증 있어?
어, 민증 당연히 있지.
그래, 나 안 가져온 것 같아.
<laughs> 너 지금 검사할 거라 생각한 거야?
야, 나 얼마 전에 했어.
하나만 사줘.
여러분, 토핑 진짜 맛있어요. 하나 사. 우리 맥주나 소주 같은 거 하나 사가. 알바분이 <laughs> 굉장히 말씀을 많이 해주시네, 같이. 찍지를 못했네. <laughs> 약간 MBTI E 들어갈 것 같지?
어.
들어봤어요. 나 막 이러면서.
<laughs> 어.
<laughs>
아, 몸국 알아요. <laughs>
포장 완료. 아!
샐러리.
샐러리.
지금 차 밀려서 그런 거 아니야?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할게요. 준비되셨나요?
네. 연다? P3. 우와! 따라다란따. 따다다다단. 따란 따단 따단 딴 따단. 자, 여기 침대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 와, 민들레씨. 저희 밥 먹을 테이블이 있고요. 액자까지. 차레비. 우와, 방충망. 상당히 숲을 졌어.
우거지지.
나중에 열어보자. 우와, 화장실 되게 깔끔해요. 이렇게 샤워기가 있네요. 욕조 없음. 수건이랑 휴지 있고 리모컨 있고 커피 포트 조그만 거 있네. 컵. 오, 냉장고. 아기 냉장고 있다. 물 들어있다.
이게?
맛있겠다. 이것은 물회. 고등어 회. 와, 와사비 봐. 어마어마해. 맛있겠죠. 칭따오 퓨어 드래프트 타이거 레몬 라들러.
음. 어, 맛있다, 이거.
생맥 있잖아. 그 맛이야. 맛있지? 맛있어.
역시.
맛있어.
나 그거 생각도 못했어, 소면.
맛있다.
다른 하나는 그 사건에 숨겨진.
완캔! 연기할 거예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나 뽀 가위바위보. 갈게요.
와, 어렵다.
예이!
너 눈높이 아니야?
네. <laughs> 꺾기 무슨 일이야? 꺾기!
46년에 꺾기.
나 31년.
50년 내기고요.
잘 샀다. 와, 어떡해! 나 진짜 잘했는데 집에서.
잘했어. 이게.
위로하지 마!
나와라 피카츄. 진짜 셔.
얘는 약간 아몬드인데 조금 더 단단하고 약간 다크 초콜릿 느낌이야. 메리힐 워터마이드 에센셜 마스크. 그래서 여행 내내 이거 쓸 거예요. 냉장고 넣어놨더니 진짜 차가워요. 뭘 차가워! 장난 아니에요. 이거 완전 수분 개빵빵해요. 1일차 끝! 짜잔. 일어났습니다. 이게 관리가 안 돼 있어요. 좀 방치됐어요.
차 진짜 안 들려. 이거 보여, 보여. 카메라로.
장난 아니야, 이게. 어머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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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앞에 차가 왜 이렇게 천천히 가나 했어. 도착. 험난했다. 완전 자차 든 사람만 오세요. <laughs> 진짜 차 난리 날 것 같아. 근데 여기가 맞아? 우리가 가는 길이? 야, 사람들 왜 절로 가지? 왜 뒤로 가지? 세라, 우리 반대인가 봐.
아니야, 뭔데 앞장서?
주차장이 있으면 여기 사이로 들어가면 됩니다. 입구에서 돌 가져가세요. 친구가 알려줬어요. 아니, 돌이 너무 많은데? 하, 속은 것 같은데? 우와. 아, 나 이따만한 거 들고 왔네. <laughs> 싸지롱. 이 정도면 싸운 거지 뭐. 짜잔. 내 소원은 우리 무병장수하게 해주세요. 에코 안 걸린 것 같아. 에코 좀 걸어주세요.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오케이. 편백나무 숲 못 참지? 되게 낮지? 약간 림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재수없어. 나 키 작아서 그냥 지나갈 수 있어. 아씨. 이거 지나갈 수 있을까?
널널하다.
좋다. 팅커벨. 야, 이것도 키 커야 돼. 160 이상. 우와! 빵 장난 아니야. 뭐 먹까? 쪽파. 와, 고구마 당근 진짜 귀엽다. 이거 하나 먹어볼래? 글레이즈? 크로넛. 좋아. 하루방 너무 귀엽다, 그치?
블루베리래.
제주 같아. 예쁜데? 자, 자신 있게. 오름 폭발. 우와르르르르. 우와, 어머. 땅콩 크림 라떼. 고소다. 맛있다. 돌고래 먹어봐. 그걸 내가 먹게. 아! 와, 넘쳐, 넘쳐. Wow, wow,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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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됐어.
야, <laughs> 접시 밑으로 흘러 넘치는 거 봐.
나 이거 너무 맛있어.
맛있다.
크로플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래?
송당에서 송당 로프도로 입구에서 사진 하나 찍고 점심 먹으러 가자. 해 나오니까 너무
어?
봐봐.
너나 알아 좀 아니야? 너나 알아?
아, 그거 아니야. 요즘 사람.
난 그랬다. 난 못하지. 먹어, 먹어.
그래서 갈게. 권상우?
나홀로. KCM 같아. KCM.
어, 이거다. 야, 이거다.
그래.
이거야. 이거 아니야?
멋있다. JCM, JCM.
바람 장난 아니야. 우와, 미쳤다 미쳤다. 우와, 오늘 바람 왜 이래? 어머 어머. 송당 목근모로는 딱 그 입구 컷이 끝이에요. 생각보다 빨리 끝났다, 그치? 밥이나 먹으러 가자. 오, 완전 제주 같지? 우리 그림자 안녕. 제주는 돌이 다 했다. 식전빵 다 먹고
두 개 남으면
전복 리조또.
응.
맞지? 이거 하나랑 나 성게 못 먹어. 딱새우. 한라봉 에이드만 먹을까?
먹어줘야지.
담아. 결제 부탁드릴게요. 어? 현금 결제로 했어. 어, 씨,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미안해. 식성빵.
여기지?
응. 진짜.
많이 컸다.
와. 아, 맛있겠다. 이쪽.
맛있어?
포크가 불편해. 로제인데 생각보다 토마토 맛 많이 난다.
응, 응.
생각보다 단단해. 어.
뭐, 이거 뭐야?
진짜 작아.
그래?
미쳤다.
이거 있죠?
귤 박스 진짜 귀엽다.
그냥 장식품인가?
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3,000원밖에 안 해. 나 이거 하나 사갈래.
29살이야.
그럼 들어갈 수 있어. 열려 있어요.
이 라이브로 찍는 거 좋잖아. 좋은데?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맛있어.
엄청 고요해서 말 없다, 혼자 왔다, 고요한 곳을 찾고 있다 하면 와볼 만한 것 같아요. 일단 전 아닙니다. 아, 묵언수행 힘들었네.
음료는 맛있었다.
음료는 진짜 맛있었어. 봐라.
아우, 굴러가시겠어요, 아주.
소금밭이 순이네.
가보자.
나만의 길을 간다. 엽! 아, 너무 좋다. 저거 성산일출봉 맞는 거 같지? 어디?
저기, 저기.
어디?
까만 거 저기. 저기.
어디?
저기. 왔다 갔다 하잖아, 위아래로.
어디?
야. 까만 거 보이잖아. 저 해녀복이야.
어디?
여기. 두 개 있잖아. 두 개 있다고. 이렇게 한 분, 두 분. 저기 저 까만 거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잖아. 어떻게 된 거지? 눈이? 여기 이거로 봐봐. 이거 봐봐.
어디?
이거 봐봐. 여기 자꾸 위로.
봐봐, 봐봐.
여기 두 개.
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잖아.
진짜다!
봐봐, 저기 있다니까.
진짜다, 진짜다. 두 명이야?
응. 그래, 이 바보야.
야, 저거 물에 따라서 돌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거잖아, 바보야. <laughs> 최근에 했거든요?
돌이야, 진짜로?
그 돌이 그냥 이렇게 두 개 뿅뿅 있는데 물이 차오를 때마다 보였다 안 보였다.
거짓말.
야! 무슨 저거 돌이야.
거짓말. 해녀야.
돌이잖아요. 봐봐요.
아, 예, 예.
돌인데 물이 흐르고 안 흐르고에 가라앉았다는.
아, 예, 알겠습니다. 정말. 저 정말 해낸 줄 알고.
오늘 소품샵에서 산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반지, 진주 반지를 샀어요. 진짜 멋지고 반지 진주래요. 스티커, 귤 들어간 거, 유채꽃, 동백 모양 그거 마스킹 테이프 샀습니다. 이렇게 귤 모양 키링도 샀어요. 너무 귀엽죠? 좀 일찍 들어와가지고 저녁을 먹을 겁니다. 소금밭이 순이네 돌문어 볶음입니다. 돌문어가 있고요. 깻잎을 넣어서 먹는 거고요. 소면도 있어요. 맛있겠죠? 깻잎 투하! 짜잔.
6개월 정도 지났을 때 그녀가 제안을 하나 했는데
깻잎향 진짜 좋다. 불향도 나.
응.
맞지?
부산 가자. 숙소는 내가 다 예약할게.
오!
가야지.
청양감.
짠!
Cheers.
행복한 하루를 보냈죠.
어머 어머 어머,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난리 났네. 아, 이거 고백을 했나 보다.
너무 맛있어.
미안해, 난 같은 마음인 줄 알았어.
뭐야?
가정 보러 가자고 하면 이거 100% 아니에요? 느껴야지. 같이. 제발 짝사랑 좀 첫사랑에 안 넣었으면 좋겠어.
너는 첫사랑을 처음 사랑한 사람인 것 같아?
그럼 이런 경우. 이거 첫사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좋아했는데 사귀지 않았어.
아니면 처음으로 진짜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
오케이. 요건 첫사랑.
첫사랑?
오케이. 요건 첫사랑.
그냥 처음 좋아하는 사람?
뭐야? 그럼 짝사랑
맨 처음?
응.
아니라면서요. 둘의 마음은 조금 통하지 않았어요?
나도.
어디가 통하냐고.
근데 첫사랑을 짝사랑에 넣지 말래.
그래. 헷갈리게 하지 마.
나는 넣어도 된다 생각해.
나 같은 사람은 하트 그리면 다 줘.
아니라고.
저도 제 마음을 모르겠습니다. 자, 저 어울릴 사람을 구하는 것
맛있다.
근데 면 넣으니까 좀 싱거워졌어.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여기에 이 우리.
음.
그래.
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여긴 남자 목소리야.
상도리 사무소 방향 횡단보도입니다.
햇밤 흑미밥 아이스크림 쿠앤크. 우와! 와우. 냄새는 약간 진짜 밥 냄새 나. 맡아봐. 갓 지은 밥 냄새 나.
음.
그치? 약간 딱딱한 밥알? 맛있지 않아? 아, 검은콩 우유 맛 아이스크림 같아.
음.
그치?
아니었어, 되게 날카로운 맛은 없어.